안녕하세요. 뷰티스타일 시청자 여러분, 진경입니다. 네, 저도 이제 벌써 30대를 눈앞에 두고 있는데요. <laughs> 한 살 한 살 나이 들수록 이렇게 모공이 점점 넓어지는 게 요즘 부쩍 더 눈에 보이더라고요. 그러다 보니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면 이 모공이 좀 메이크업이 잘 끼기도 하고 또 유난히 모공이 좀 부각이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서 좀 스트레스를 많이 받았거든요. 그래서 또 제가 누굽니까? 바로 관리에 돌입을 했죠. 짠! 바로 이 아이 덕분에 제 모공 고민을 아주 싹 없앨 수 있었는데요. 바로 셀올로지 포어샷 MTS입니다. 네, 이 제품으로 관리를 시작한 후에는 저도 이제 거울을 볼 때마다 되게 깜짝깜짝 놀라는데 제 주변 지인분들이 되게 감사하게도 되게 아기 모공 같다는 말을 많이 해주시거든요. 제가 진짜 그 촬영장에서도 그렇고 이렇게 스태프들 사이에서 진짜 모공이 없다고 유명한 편인데 제 이 숨은 관리에 그런 보상이 있는 거 아닐까요? <laughs> 그래서 이렇게 피부 화장도 어떻게 이렇게 하냐고 진짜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화장이 잘 받아야 하는 중요한 날 전에는 꼭 이 제품들로 제가 몰래 관리를 해주고 있었거든요. 원래 좋은 거는 제가 이렇게 잘 안 알려주는데 진짜 여러분들한테만 알려주는 거예요. 비밀입니다. <laughs> 그래서 제가 이 포어샷으로 관리를 한 다음 날은 피부결이 진짜 매끄러워져서 이렇게 메이크업을 하면 진짜 바로 착 붙고 모공에 끼임이 하나도 없어서 화장이 진짜 잘 받는 그런 꿀피부를 만들어주는데요. 이거 진짜 대박이에요. 왜냐면 집에서도 진짜 간단하게 확실하게 또 모공 케어를 할 수가 있고 그만한 거는 진짜 이 포어샷 MTS만한 게 없습니다. 요즘에는 또 홈 케어가 대세잖아요. 이렇게 매번 관리를 받으려면 이렇게 시간도 많이 들고 또 뭐 비용도 들고 그렇잖아요. 근데 이제 이 아이만 있으면 집에서도 관리샵에서 받은 것 같은 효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피부과랑 약국에서도 입점한 제품이라서 여러분도 믿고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. 보통 이제 이런 디바이스로 관리를 하면 좀 아프진 않을까 걱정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제 이건 다른 디바이스랑은 좀 확실히 다릅니다. 이게 살짝 느껴지는 자극도 그 모공이 케어되는 느낌이어서 오히려 기분이 좋아요. 오히려 이 디바이스를 처음 접하는 초보분들도 충분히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게다가 이제 이건 3-in-1 device라서 이 MTS 롤러와 EMS 그리고 또 blue LED까지 한 번에 사용을 할 수 있는 제품이거든요. 저도 지금까지 이렇게 다양한 디바이스를 사용해봤지만 이 MTS 롤러와 EMS가 같이 있는 거는 저도 처음이라서 신기하더라고요. 그리고 사용법도 간단하니까 제가 직접 해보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이 MTS 카트리지를 꺼내서 보호캡이 이제 닫힌 상태로 결합을 이렇게 해주시고요. 네, 이렇게 결합을 해주시고 그리고 보호캡을 이렇게 위로 당겨서 열어주시면 돼요. 그 다음 전원 버튼을 이제 2초 정도 누르면 이렇게 보이시죠? EMS 1단계로 전원이 켜지는데요. 전원 버튼을 짧게 누르면 이렇게 원하는 강도로 이렇게 숫자가 커지잖아요. 이렇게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, 네, 그리고 이 EMS가 그 모공 깊이를 개선을 하는 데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여기 이 LED 진동 버튼을 누르면 blue LED와 함께 이렇게 진동이 켜져요. 진동이 굉장히 세거든요. 오늘 너무 신기해. 이 진동이 생각보다 진짜 커요. 그래서 이 blue LED가 그 피지 완화에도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. 그리고 이제 제가 이 포어샷 MTS와 꼭 같이 사용하는 앰플이 또 있습니다. 네, 바로 이 앰플인데요. 이 앰플의 이 피지 조절과 모공 개선에 또 도움을 주는 특허 성분 3가지 종과 또 녹차수는 72%나 함유가 돼 있어서 이 MTS와 같이 사용을 했을 때 한 번만 사용을 해도 모공과 피지량 또 피부결이 즉각적으로 개선이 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포어샷 MTS를 하기 전에 이 모공 고민 부위에 이 앰플을 꼭 발라주고 있습니다. 자, 앰플을 이제 도포를 해줄 거예요. 네, 충분히 짜주시고 제가 이제 가장 신경 쓰이는 모공 부위, 이 나비존. 여기 나비존과 또 코. 아, 코가 진짜 저는 비밀인데 스트레스예요. <laughs> 그리고 바로 이제 이 MTS를 켜서 진행을 해볼게요. 이렇게 눌러주시고 이 MTS 롤러가 이렇게 피부 표면에 미세하게 구멍을 만들면서 그 콜라겐을 자극을 시키고 또 이렇게 활성화를 시켜서 이 늘어진 모공을 탄력 있게 수축시켜준다고 합니다. 그리고 또 거기에 이 앰플의 유효 성분을 피부 속 깊이 또 이렇게 넣어주니까 그럼 피지도 확실히 좀 덜 나오고 그 피부결도 눈에 띄게 좀 부드러워지는 느낌이거든요. 쿨. 그리고 저는 이 MTS를 사용한 후에 이 앰플을 한 번 더 발라주거든요. 그러면 이제 이 피부도 진정에도 도움이 되면서 앰플을 한 번 더 피부 깊숙이 흡수시킬 수 있어서 그게 또 좋더라고요. 자, 그러면 한번 거울을 봐볼게요. 잘 됐는지 체크를 또 해야 하니까. 오! 모공이 사라졌는데? 제가 코 부분이 진짜 엄청 고민이었거든요. 근데 아까는 약간 조금 거뭇거뭇하게 블랙헤드가 조금씩 보였는데 약간 진짜 모공이 사라진 것 같아요. 진짜 이 MTS 자극 덕분에 좀 모공도 더 쫀쫀해진 것 같고 헉, 너무 좋은데요? 어떻게 이렇게 한 번만 써도 모공이 작아지는 게 이렇게 눈으로 보이죠? 네, 여러분도 이렇게 저처럼 좀 넓어지고 또 깊어지고 늘어진 모공이 고민인 분들도 집에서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만 1분 투자로 저처럼 아기 같은 모공을 만들 수 있습니다. 그럼 여러분도 포어샷 MTS와 이 앰플로 모공을 조여주고 또 피부결 자체를 개선해서 화장이 잘 먹는 깐 달걀 같은 피부로 만들어보세요. 안녕!